Very easy. 나 자신과의 싸움이야. 이건 이제 지금부터 나 자신과의 싸움이야. 안녕하세요, 알쌤입니다. <laughs> 또 프리다이빙. 그냥 프리다이빙을 하는 건 아니고 카약. <laughs> 카약을 타고 프리다이빙을 갈 겁니다. 하다 하다 진짜 별걸 다 하는구나 싶죠. 이번에도 또 생고생을 하면서 프리다이빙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호핑 투어 포인트 투어 A라고 많이 얘기를 하던데 몇 개 산호 포인트들을 카약을 타고 거기서 이제 산호 포인트에서 다이빙을 하고 다시 올라와서 또 카약을 타고 뭐 일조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코론 아일랜드 섬을 가로로 해서 거의 횡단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총 거리는 한 십이 킬로미터에서 십삼 킬로미터 정도? 카약을 주로 타, 탈 거기 때문에 이 방카는 그냥 거들 뿐 카약 운반 수단으로 빌렸습니다. 아씨. So no paddle? Already close?
Yeah.
We have to use the two kayak.
Yeah.
So one, one by one. Take this one.
I paddle
Ah, no, no, no. I, will, I also will do the pa-, paddle myself or yourself.
Ah, you want? Okay, this one.
What? Ah, this?
Oh yeah. I use that. <laughs>
<laughs> 아니 무슨 paddle boat 타는 것도 아니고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have no choice for. 카약을 제가 이제 에디랑 따로 타려고 두 대를 빌렸거든요. 의사소통이 잘못돼가지고 paddle을 하나만 빌려온 거예요. 본인이 노를 저을 각오를 하고 한 개만 빌려온 거죠. 근데 이제 저는 따로 탈 계획이었어서 두 개를 빌려올 줄 알았는데, 왜냐면 카약이 두 대니까 한 개는 정상적인 paddle인데 <laughs> 한 개는 저 paddle을 가지고 카약을 타야 됩니다. 아, 약간 고생이 한 스푼 추가됐습니다. 어쨌든 지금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디 따라나.
Okay.
오늘도 에디입니다. Almost twelve, around twelve kilometers. Are you okay?
Yeah.
<laughs> 제가 살면서 카약을 제대로 타본 적이 없어요, 사실. 배나 이런 것도 뭐 누가 몰아주는 것만 타봤지 뭐. <laughs> paddle을 잘 저을지도 잘 모르겠고, 중간중간에 다이빙을 하면서 카약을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얼마나 걸릴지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얼마나 힘들지도 잘 모르겠고 부딪혀 보는 겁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새로운 모자를 한번 써봤는데 저한테 작다고 놀리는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근데 오늘 이 모자를 쓴 건 오늘 야외에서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쓴 겁니다. 절대로 놀림 받았다고 해서 모자를 바꿔 쓴 건 아닙니다. 잘 어울린다는 소리 들을 때까지 쓸 겁니다. 이틀 전까지만 해도 비가 막 엄청 오고 날씨 막 엄청 구름 끼고 이랬었거든요. 너무 좋아. 왜냐면 코론이 물밖 풍경도 되게 예쁘기 때문에 그 예쁜 물밖 풍경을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또 날씨가 돕네, 날씨가 도와.
오후 시간 되면 사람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스켈레톤 렉을 스타트 지점으로 정했어요. 사람이 없으면 더 잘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스켈레톤 렉 포인트입니다. 오, 저희 딱 도착하자마자 이제 다 복귀를 했어요. 그래서 조그만 보트 두 대밖에 없는데, 오, 이 타이밍 무엇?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이제 스켈레톤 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난파선 포인트예요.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떠 있는데 그쪽에 난파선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가라앉아 있어요. 비스듬하게. 여기 부분, 배 앞머리 부분이 한 삼에서 오 미터 정도, 배 뒤쪽은 십팔에서 이십 미터 사이. 프리다이빙으로 여기까지 갈 일은 정말 잘 없어요. 보통은 여기 배 앞머리 부분, 여기 여기에서 이제 사진을 앉아서 사진을 많이 찍어요. 가라앉고 나서 막 뼈대만 이렇게 남아 있어요. 거기에 산호들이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스켈 이름을 스켈레톤이라고 부릅니다. 어쨌든 난파선이 되게 오래 가라앉아 있고 녹슬어 있기 때문에 치이거나 끓기거나 해서 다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이제 그거 주의하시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다이빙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스켈레톤 렉 다이빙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아, you don't have, you don't have cap?
No.
배, 배에 모자가 한 개 남는 거 있어가지고 저거 혹시 모르니까 목마를 수도 있으니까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디, I will, I will take the let. You, you take this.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삼 분. 설레는데 출발하십니다 이제. Why, why, why?
아, 스노클? 아, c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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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p.
Okay.
오케이. You ready?
Let's go.
오케이. 저도 이제 카약 탑승. Let's go. 이렇게 젓는 거 맞나? 어, 이 방향이 아닌데? 아, 나 진짜. 에디! Wait! 카약이 이게 쉽지 않네요. 이게 방향이. You very well. 어씨. 애주머니 잘 타는데? 땀이 땀이 와. 아, 그 와중에 물색은 미쳤네. 보이려나 이게 투명한. No hard? 이거 뭐야, 저거 되게 여유롭게 타는데?
Easy.
Easy? 도킹을 시도하겠습니다. 도킹 도킹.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laughs> 아이씨, 걸렸다 씨. 에디 very peaceful. <laughs> 몰래 하려고 했는데. 아, 너무 편한데, 너무 편한데. 아, 이거 뭐 카약, 이거 카약 횡단 이거 별거 아니네 이거. 보면서 또 상대적 박탈감을 느낀다. 저의 심장을 엔진으로 쓰고 있는 현실이 너무 슬프네요. 아, 내 엔진은 에디인가? 장난이었고. 어, 에디 힘든데 다시 도킹 해제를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여러분, 진짜로 이렇게 카약 타면은 가이드들이 패들 이거 노를 저어주잖아요. 정말 수고했다고 한마디씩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 이거. 이제 속도를 좀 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 패들 너무 무거워 이거. 여기가 스미스 비치. 코너만 이렇게 돌면은 두 스미스 코랄 가든이 나옵니다. 저기 멀리 스켈레톤이 보여요. 아, 그래도 많이 오긴 많이 왔다. 아. 오, 오. 에디가 사라졌습니다. 탈주인가? <laughs> 원숭인 줄. <laughs> 저기 저희 배 보이네요. 저희 배. 와, 씨. 다는 세상 편하겠죠. 누워 자고 있겠지 저거 게임하거나. 아오. You sleep. <laughs> 오. <laughs> 아, 이거 이게 훨씬 가볍네 이게. 에이씨, 어쩌지 어쩌지 더럽게 여유롭게 오더라. 스켈레톤에서 스미스 코랄까지 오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여기가 스미스 코랄 가든, 산호에 몰빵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쭉 다 산호거든요. 이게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산호 밭입니다. 진짜 운 좋으면 거북이 가끔씩 볼 수 있고, 여기서 다이빙을 하고 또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빙을 하고 올라왔습니다. 확실히 fin kick 하는 게, 다이빙 하는 게 훨씬 편하네요. 물고기는 물에 있어야지. 육지에서 까불면 안 돼. 다음 목적지인 트윈픽스까지 갈 거고, 가는 길에 트윈 라군이라고 하는 그 hopping 포인트, 물밖 풍경이 되게 예쁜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잠깐 들렸다가 에디의 패들을 뺏을 거예요. 꿀 빨아야지. <laughs> 저 웃는 거 봐, 저 웃는 거 봐. Do you understand what I mean? <laughs> 할 수 있어. 조금만 참아. 애주머니. <laughs> 어, 탐나는데 저거? Let's go. Hot. Very hot. 아, 어, 오, 꿀팁. 다리 이렇게 꼬고 패들을 위에 올려서 이렇게 저으면 훨씬 편하대요. 이렇게 하면. 야, 이거 패들 개꿀. 이거 패들 바꾸니까 지금 저 뭐 방카보다 더 빠릅니다 지금. Very easy. <laughs> 트윈 라군은 되게 그 물밖 풍경으로 되게 예쁜 곳이에요. Lagoon 형태로 쳐있는 지형이거든요. 예전에 국제수사 그 영화의 배경으로 쓰였을 만큼 엄청 멋있습니다. 오, 오, 씨. <laughs> 조작, 패들 조작 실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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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파요. <laughs> 제가 또 장비충 아니겠습니까? 스쿠버 강사의 망가방에는 없는 게 없다. 짜잔. 끄떡없지 이거. 이거 이제 오종 선수 느낌? 안전운전 해야 되니까 사이드 미러 장착. 오, 잘 보여, 잘 보여. 이러다 망가방에서 모터도 나오겠네. 와, 부럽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시 도킹을 할까? 오케이, 이제 트윈 라군 예쁘다. 이게 힘들 정말 힘들긴 한데 또 이런 좀 멋있는 풍경 보면은 그냥 힐링이 돼요. 또 그냥 이렇게 보면 별 감흥이 없거든요. 고생을 하고 나서 이렇게 예쁜 풍경을 보면 뭔가 보상받는 기분도 들고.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트윈 라군에서 배로 들어올 수 있는 최대 첫 번째 lagoon이기도 하면서 주차장처럼 배들, 방카들 정박하는 데입니다. 저기 살짝 튀어나와 있는 절벽 바로 넘어가면 lagoon이 하나, 이런 lagoon이 하나 더 있거든요. 두 개가 있어서 twin lagoon이라고 해요.
여러분들은 트윈라군 오셔가지고 낭만 있게 카약 잠깐 타시길 바랍니다. 아, 카약 사치기 저 정도면 가라앉는 거 아니야 지금? 노젓는 아저씨 지금 엉덩이 지금 거의 잠겨서 가시는데 지금. Hello. 사치기 레전드네. 와. 원래 왔던 길로 돌아서 다시 나가려고 했는데 low tide 때라서 두 번째 lagoon으로 카약을 가지고도 넘어갈 수 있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두 번째 lagoon까지 보여드리고 끝에 보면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빠져나가서 트윈픽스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sorry, sorry, sorry.
Don't worry.
<laughs> Sorry, sorry.
You're a photographer?
Ah, yes, YouTuber.
Oh, Yeah, I'm a simple bodyguard.
<laughs> Ah, okay, okay.
And this is my Tres Marias, came from the Spain.
Ah, yeah. Hello.
Hello.
<laughs> Hello.
We are here in the Twin Lagoon.
Ah, yes.
Well, uh, Korea.
<laughs> Korea. Yeah, yeah. Have a nice day. Enjoy. 저거는 뭐 하는 자인 거지? <laughs> Me too. <laughs> 저 물 넣는 거 맞아, 하네. <laughs> 어, 요 카약 타는 친구들이 되게 많죠. 카약도 물의 흐름을 읽을 줄 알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물을 이렇게 느껴서 이렇게 물의 흐름을 이렇게 딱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게 물이 지금 어디로 흐르는구나. 아, 나는 지금 이상한 데로 가고 있구나. 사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냅다 저어야 됩니다. <laughs> 다시 바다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많이 왔습니다. Very hard. Very hard. Yeah. 아, 아, let's go. Let's go. Eddie, almost there. 아, 파이팅, 파이팅. 와, 바라쿠다 레이크 앞으로 왔습니다. 이제 스켈레톤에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한 삼분의 이 정도. 하, 다 왔어. 일단 배까지 가자. 뭐 시원해. After dive here, I just keep going for you too much work. <laughs> Up to you. So if you want, you just stay on the boat.
I go with you.
Oh, why? Why? I I.
You kayak going to the city?
Oh. Oh, yes, yes.
Yeah.
I think I think you already know. <laughs> Oh, it's okay.
No. It's okay. It's okay.
아, 씨.
I'm tired, but
아, 의리 의리. 와, 씨. 아, thank you so much. 아침부터 밥을 한 끼도 안 먹었거든. 웬만하면 다이빙 끝나고 가서 먹는데, 와, 이거는 진짜 먹어야 돼, 먹어야 돼. <laughs> 나의 네 개나 해치웠어요. 아, 그래도 먹으니까 좀 힘이 나네. 아무튼 저는 이제 트윈픽스 다이빙을 들어갔다가 마지막 이제 세븐 아일랜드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는 트윈픽스 또 다이빙을 하고 올라왔고, 아, 오늘 시야가 참 스켈레톤은 진짜 좋아서 좋았어서 어, 기대를 많이 했는데 스미스 코랄 가든도 그렇고 트윈픽스도 그렇고 시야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그 거의 녹조 낀 것처럼 이렇게 약간 이게 부유물도 많은데 빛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게 빛들이 다 이렇게 산란한다고 해야 되나? 퍼져가지고 더 뿌옇게 보이는 거예요. 시야 좋을 땐 되게 예뻐요, 진짜로. 그 절벽 지형도 있고 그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그 슬로프 져서 천천히 깊어지는. 아, 그래서 오늘 기대를 좀 했는데 아쉽기는 하네요. 이제 마지막, 아, 삼분의 일 지점, 여기서 트윈픽스에서 이제 세븐 아일랜드까지 <laughs> 코론 아일랜드 횡단 마지막이다. 안 없으면 진짜 어떡하냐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where's my paddle? 오! 아, 아! 이거 암살시도 이거 씨. 어. 갑자기 단이 올라 패들 찾으러 올라가면서 카약을 밀어가지고 넘어질 뻔했네. 아, you okay? 오케이? 오케이. 트윈픽스 안녕. 얘는 또 야속하게 떠나네. 아, 진짜 현타 오노. 마지막 출발하도록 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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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진짜 평생 노을 저를, 아, 평생 저을 노을 저를, 진짜 평생 저을 노를 오늘 다 젓는 거. 그래도 과자 좀 먹으니까 힘이 나네. 아, 팔에 팔에 힘이 안 들어. 아, 하필 바람도 역풍이네. 아, 진짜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세븐 아일랜드에서 출발을 했어야 되네. 내가 알았나? 바람이 이렇게 불지. 네 시 다 됐거든요. <laughs> 도착하면 거의 다섯 시겠는데, 와씨, 바람 불어서 시원하긴 한데 역풍은 진짜 최대 고비다. 이게 나가지를 않네 앞으로 잘.
되게 불쌍해 보이나 봐요. 손 흔들어주네요. 영차, 영차, 영차. 힘들수록 힘을 내야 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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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와, 이게 잠깐만 멈추면 다시 조류 때문에 다시 밀려나고 다시 밀려나고. 아직도 트윈픽스를 못 벗어났습니다 지금. 아, 팔 아파 씨. 근데 이 지역을, 이 구역을 벗어나야겠어 빨리. 와, 이건 진짜 좀 심한데. 마지막에 이런 시련을 주시나? 마지막에 편하게 가면 좋잖아. 지금부터는 나 자신과의 싸움이야. 질 수 없지. 에디! 오케이? 와, 할 수 있다. 파이팅 보자. <laughs> 갑자기 조류의 방향이 바뀌었어요. 와, 조류를 지금 타고 가고 있습니다. 와, 너무 좋아. 아, 포기할까 생각을 진짜 한 백 번은 한 것 같은데요. 배가 너무 잘 나가요. 목 아프고 허리 아프고 팔 아프고, 와, 온몸이 내 몸이 아닙니다. 거북목 되겠어 이거. 저기 세븐 아일랜드가 보입니다. 와, 진짜 이 와중에 해가 지네요. 해가. 가자 가자 가자. 세븐 아일랜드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 섬이 일곱 개나 돼가지고 한 개였으면 그냥 여기서 바로 배 타면 되는데 섬이 일곱 개나 돼서 아휴 씨, 진짜 원망스럽네. 배다. 드디어 우리 배다. 거의 한 시간 반을 탔네요. 원래 한 시간 예상했었는데 그러니까 트윈픽스 벗어나는데 이 카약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현타가 좀 많이 왔죠. 아 진짜 나는 내 체력은 다 털렸는데 지금 그렇게 한 사십 분 오십 분을 그렇게 그냥 계속 노만 저은 것 같아요. 그냥. 아 결국 오기는 왔습니다. 어쨌든 역대 최고치로 뿌듯합니다 지금. Can I, can I have one? 지금 절실합니다. Thank you so much together. Welcome. 어떻게 재밌게 봐주셨나요? 사실 조금 쉽게 보긴 했어요. 거리상으로 어느 정도 거리인지는 알고 있지만 그래도 제가 카약을 한 번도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힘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할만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는데 와 진짜 장난 없네요. 진짜 힘드네요 진짜로. 와, 그만큼 평소에 운동을 안 했다는 얘기죠. 아, 또 에디가 또 너무 고맙게 끝까지, 그러니까 사실 진짜 좀 너무 저 때문에 고생하는 것 같아가지고 끝까지 의리 있게 또 감동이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제가 스켈레톤 렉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갔던 코스들이 다 호핑 투어로도 많이 가거든요. 다이빙 뿐만 아니라 호핑 하시는 분들, 호핑 투어, 스노클링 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It's like I feel
물론 방법은 좀 많이 다르지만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고생은 안 할 거예요. <laughs> 자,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Me, myself, and I mean, we don't see the same no more. Always switching on the home team.
기다렸다. 아이씨.
I swear, man, I've been here before.
이렇게 이제 트윈라군.
I'd rather bet it on me. You slept on me way too long. Get your blankets off me. Get your blankets off me. You're a mess and my mind is racing. And everything stops when I gotta chase it. Figured you would bring me up.